하나님의 정의와 회개, 열왕기상 21장 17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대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놓인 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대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봇의 포도원을 불법으로 차지한 아합의 죄를 결코 간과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자의 행위를 정확히 아시고 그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을 준비하십니다. 아합이 저지른 죄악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시고 그에 대해 정의로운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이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회개의 촉구에 대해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 아합에게 그의 죄를 지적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아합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로운 응답에 대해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아합의 진정한 회개를 보시고 그의 생전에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자비롭게 용서해 주십니다. 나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가요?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시간이 얼마나 자주 있는가요? 하나님의 자비를 체험하며 그 자비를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누고 있는가요? 2024년 인생의 새 판을 짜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 우동진이었습니다.